지난 이십삼, 이십사 년도 세상의 희망을 이라는 알아이 테마를 어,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정말 진심으로 함께 해준 우리 어, 이천이십삼, 사 년도 회장 총무님, 그리고 우리 삼칠공공 지구 로타리안 여러분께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덕분에 어, 우리 지구가 열아홉 개 지구 속에서도 아주 훌륭한 어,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특히나 아, 국제사회와 지역사회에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초아의 봉사를 훌륭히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어, 오늘부터 우리 어, 지한 이충환 총재님께서 우리 지구를 어, 이끌어 가시게 됩니다. 우리 로타리의 자랑은 연속성입니다. 우리 모든 이 역량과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우리 지한 총재님 로타리 기적을 이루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지한 총재님과 함께 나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부터 열심히 도우고 함께 하겠습니다. 삼칠공공 지구 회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 이충환 총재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모든 일이 잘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